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핫한 삼 기 신도시 중 관심도가 좀 있는 하남교산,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어, 간략하게, 어, 하남교산이 어떤 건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몇 군데 그 청약 가점이 얼마나 나왔는지 거기서 설명을 드리고 제 예상한 그 평균 점수를 말씀드릴게요. 어, 전에 어떤 분도 그냥 그 댓글을 남기셨지만은 그냥 제 예상이니까 이거 참고도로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 기 신도시 지도입니다. 제가 삼 기 신도시 설명할 때마다 항상 나오는 지도인데요. 어, 여기 보시면 하남교산입니다. 삼만 이천 가구고요. 약 팔만에서 한 십만 정도가 거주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하남교산 밑에 있으면 송, 위례가 있고요. 그 위에, 어, 하남미사가 있습니다. 비교 대상이 이쪽이고요. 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여기는 지티엑스 노선은 들어오지 않지만, 어, 중요한 삼 호선이 연장이 되고요. 삼 호선을 타고 위에 덕풍을 가게 되면은, 어, 오 호선을 저기 그 갈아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가치가 있는 우리 그 서울에서는 삼오칠구라고 하거든요. 골드라인이. 저도 브리핑할 때 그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손님한테. 어, 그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하남교산이 상당히 삼 기 신도시 중 인기가 많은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지하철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위에 보듯이 이제 브이알티 노선도 들어오고 올림픽대로 확장, 그리고 보훈병원 쪽으로 뚫리게 됩니다. 어, 지하철과 교통이 같이 좋아지는 지역이라, 어, 관심도가 상당히 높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보시게 되면은, 어, 이제 삼 호선입니다. 어, 삼 호선이 연장되고요. 교산 신도시 두 개 들어오고, 이 덕풍을 이용하게 되면은 바로 거기 오 호선을 갈아타가지고 뭐 천호동 쪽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 삼 호선, 오 호선만 그 하나만 가지고도 이 하남교산을 전부 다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돋보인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교산 신도시를 보면은 밑 옆에 이제 감일지구가 이제 여기 상당히 관심도가 있고요. 밑에 보면 이제 판교가 있습니다. 거의, 그리고 이쪽 위에 이제 보면 이제 위례가 있잖아요. 요런 지역들을, 어, 같이 금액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지역이 교산 신도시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어, 보통 거의 대부분 작은 평수 위주로 여기가 들어갈 것 같아요. 하남 교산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늘 설명드릴 그 청약 가점들은 보통 이제 삼십 평대부터 이십 평대까지입니다. 삼십, 뭐, 국민주택 이상, 이상은 다 제외를 했어요. 거의 대부분 작은 평수 위주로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보시게 되면은 그, 그 하남 같은 경우도 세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경기도는요. 전에 제가 한번 설명드렸지만, 어, 처음 들으신 분도 있으니까요. 일단 하남시 거주하는 분한테 첫 번째 삼십 퍼센트 우선 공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서 떨어지게 되면 여기에 이십 퍼센트, 여기에 그리고 서울특별시까지 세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떨어지게 되면요, 그 다음에 올라갈 갈수록 청약 가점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 떨어지면 솔직히 그 후에 붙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운이 좀 따라야 되겠죠. 어, 기본적으로 뭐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당연히 가점제고, 팔십오 초과도 만약 나, 나오게 된다고 하면 오십 퍼센트는 이제 가점을 하고 오십 퍼센트는 추첨인데, 추첨을 오십 퍼센트 할 때는 어, 지자체도 결정을 하겠지만 보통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한테 먼저 공급하고요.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일 주택인데, 어, 처분 서약을 한 사람한테 갑니다. 그래서 저기 그 분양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처분 서약을 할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거주 의무 기간이 최대 오 년인데 더 늘린다고 하지만 아직 현재까지는 최대 오 년입니다. 그리고 하남시 같은 경우는 투기과열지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주택 세대주에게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민영주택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이십오 퍼센트 안에서만 저기 일 주택에도, 일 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한테도 청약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세대원 중, 세대원 중에서 오 년간 혹시 딴 데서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됐다. 그러면 안 됩니다. 조건이 이렇게 되니까 이건 꼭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청약 점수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정확한 건 아니, 정확하게 뭐 캐치는 못하겠지만 그 정도까지 아주 뭐 고양 창릉처럼 그렇게 청약 가점이 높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 근데 소형 평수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이게 들어가기 때문에 요건 조금 주의 깊게 생각하시고, 만약 점수가 조금 떨어질 것 같다, 고양 창릉에 하-, 하기에는 만만치가 않다 하신 분은 하남교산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남교산이 아마 이천이십일 년 뭐 겨울에 이렇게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보통 이렇게 뭐 토지 보상하고 막 하게 되면은 이게 바로 이게 시행되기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빨, 발빠르게 한다고 하지만은 제 생각에는 이천이십이 년, 이 년에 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전매 제한 기간이 오 년에서 십 년이고요. 그리고 재당첨 것도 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하남시에 청약을 할 때는 곰곰이 생각하시고 십 년 동안은 재당첨 기회가 없습니다. 이번에 법이 바뀌었죠.
그리고 뭐 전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공공은 나라에서 하는 거고 민, 민영은 민간주택입니다. 어, 팔십 퍼센트는 특별공급입니다. 요거 사십삼 퍼센트는요. 뭐 이건 기본적으로 아는 거니까요. 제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어, 전에도 설명드렸지만은, 어, 특별공급은 평생 한 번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무주택이고요. 한 세대 내 무주택 세대원 중 한 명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요건 좀 중요한 거라 제가 매번 할 때마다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어, 이제 지금 제가 몇 군데 뽑아본 건데 그 청약 가점을 보고 제 예상 점수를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보시면 첫 번째는요, 하남 미사 강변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에 이렇게 그 청약을 한 건데요. 어, 이 세대수는 많지만, 어, 요거는 거의 안 나올 것 같아 가지고 하남 교산은 그 제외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그 대규모 택지 개발이다 보니까 이렇게 세 번의 기회가 왔습니다. 보시, 보시다시피, 어, 여기보단 여기 밑에가 더, 더 강력합니다. 야, 대단하죠. 팔십 점 만점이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뭐 엄, 엄청난 관심도죠. 하남 같은 경우, 미사 같은 경우도요. 그럼 그 밑에 하남 교산도 만만치 않다. 상당히 경쟁률이 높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만 투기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그 많은 그 수요, 그, 그 청약할 그 수요가 얼마만큼 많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점수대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점수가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처음에 삼십 퍼센트는 해당 지역인데 그 다음으로 올라갈수록 점수가 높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저, 점수가 좀 낮으신 분이 떨어지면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점수가 조금 고만고만하신 분들이 빨리 가서 그 거주, 거주 기간이 이 년이 돼야지 우선 공급을 주잖아요. 그걸 마치려면 점수가 조금 모자란 분들은 빨리 거기 가셔서 기회를 잡으시는 게 낫, 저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남 지역 현안 사업인데요. 호반 베르디움인데 이것도 이천십팔 년도에 시작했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여기 이제 그 대규모가 아니다 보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해당 지역 여기서 <laughs> 떨어지게 되면은, 어, 미달, 미달이 되면은 이제 가는데 거의 미달이 안 나죠. 점수가 보면 여기는 그 작은 평수입니다. 요게 아마 하남 교산의 주력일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점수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점수대가 제일 낮은, 낮은 점수가 사십육 점, 최고가 칠십팔 점까지 나왔어요. 평균적으로는 뭐 오십육에서 육십, 육십 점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제 위례 포레 자입니다. 그 밑에 있는 그 위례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요나 쪽, 요 위례 쪽이 관심도가 좀 많았거든요. 그 위쪽 하남 미사보다도 이쪽이 옆에 보면은 바로 그 서울권과 그 송파하고 같이 연-, 연결돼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도 경쟁률이 상당했죠. 이게 보시면은, 어, 여기도 최저가 오십이 점, 오십사 점입니다. 그 후에 올라갈수록 점수가 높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점수가 조금 낮다 생각하시면은 바로 가시는 게 낫, 나아요. 점수가 높은 사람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 점수가 높으니까 그냥 서울에 있어도 충분히 붙을 수가 있습니다. 평균 점수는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힐스테이트 북 일 회인데요. 이천십구 년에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높은 거는 제가 좀 뺐습니다. 낮은 것만 제가 중점을 하는 겁니다. 어, 최저가 오십육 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칠십사 점이었어요. 점수가 칠십사 점이면 상당히 높은 거거든요. 그 정도 점수 되면은 웬만한 데는 다 붙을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때. 어, 평균 육십 점이었습니다. 어, 다음 보면은 이게 위례 신도시 이제 이게 최근에 한 건데요. 어, 보시면은 최근에 한 거니까 더 확실히 알 수 있죠. 이제 오십일 점, 오십육 점. 이제 평수가 좀 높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오십일 점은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은 하남교산 같은 경우는 저평형, 그러니까 국민주택 규모 이하가 더 중점으로 해서 거의 다 들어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뭐 아까 제가 앞에서도 거기 그 피피티 앞에 있는 거 보여줬지만 거의 작은 평수 위주입니다. 그래서 오십육 점, 이 정도 오십사 점. 근데 위로 한번 떨어지게 되면은 경기도권은 점수가 이렇게 됩니다. 서울권도 이렇게 되고요. 점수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최전대도요. 뭐 이런 거를 잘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아, 내가 점수가 높으면은 그냥 있어도 나중에 해도 된다. 내가 점수가 낮다. 그러면 빨리 지역을 선택하고 가시는 게 낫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삼 기 신도시 중, 어, 투기 과열지구는 큰 도시, 큰 거예요. 저기 이제 하남 교산. 그 다음에 남양주 왕숙이 조정 대상 지역입니다. 이런 지역은 조금 잘 숙고하시고 가서 청약하시는 게 낫습니다. 제 예상 점수입니다. 어, 저는 그 청약 가점을 제 나름대로 계산을 해보고 여러 군데 점수 뽑아보고 보니까 한 오십팔 점 정도 돼야 안정권이 될 것 같아요. 오십팔 점. 어, 그러니까 이게 제가 말하는 건 첫 번째입니다. 그 우선 공급을 할 때 오십팔 점. 그 밑에 들어가는 기타 지역, 뭐 경기도권이나 서울권 이거는 점수가 상당히 높을 거예요. 아마 붙을, 거기서 당첨되려면은 한 칠십 점, 육십팔에서 한 칠십 점은 돼야지, 어, 최저, 그것도 붙-, 안정권으로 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요. 다만 이 국민주택 규모에서 팔, 오십팔 점이지만은 이게 투기 과열 주교라 무주택 세대주만 이제 가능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그 수요가 얼, 그 청약하시는 분들이 그 점수대가 얼마나 높을지는 가늠이 잘 안 되지만 그 오십팔 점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평균 점수가. 왜냐? 투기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요 부분으로 보면은 한 오십오 점에서 한 오십팔 점 되지 않을까 제 예상은 그렇게 합니다.
어, 제가 오늘 설명드렸던 이 그 하남교산에 대해서는 제 나름대로 해석한 거니까 뭐 참고 자료로 쓰십시오. 뭐 점수가 높다 뭐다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는 거니까요. 오늘 제가 설명드렸던 하남교산 청약가점, 어, 어떠셨나요? 좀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